안녕하십니까, 카스페이스 하남점입니다. 오늘 요 소개드릴 차량은 작고 귀여운 스파크입니다. 스파크이고요. 네, 요 차량은 베이직 패키지로 시공이 됐고요. 베이직 패키지에 썬팅은 티나인 R70 되어 있습니다. 티나인 R70 전면은 삼십, 일 열 십이, 야, 십오, 이 열 후면 오 퍼센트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뭐 가성비 조합으로 이 열 후면은 그렇게 뭐라 그럴까, 운행, 운행에 방해되지 않기 때문에 뒤쪽에 어린 자녀분이 타면은 이 열 후면 오 퍼센트도 매우 괜찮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파인뷰 엘엑스 칠천으로 되어 있고요. 엘엑스 칠천은 가성비가 좋아서 매우 많이들 하시는 패키지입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베이직 플러스에 피피에프를 기본으로 하시고 유리막 코팅을 하신 차량입니다. 유리막 코팅해서 그런지 엄청 블링블링합니다. 유리막 코팅 자체는 저희가 버핑 타임을 삼 분을 지켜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네, 발수력이 매우 뛰어나고, 발수력 같은 경우는 한 육 개월 정도 지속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 유리막에 이제는 유리, 유리막의 발수는 퍼포먼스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한 유리막은 일 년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렇게 해서 저희가 스파크 신차 패키지를 완료했고요. 트렁크에는 동일하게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사은품을 증정해 드렸습니다. 우산이 길어가지고 뒤쪽에다 올려드렸고요. 이렇게 해서 네, 엘이디 등도 교체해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파크 네, 신차 패키지 다 완료했고요. 작은 차부터 큰 차까지 저희가 최선을 다하는 하남카스페이스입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성심성의껏 열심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